반갑습니다. 나나입니다. 오늘 준비한 음식은요, 더미식의 매움주의 장인라면 준비했고요. 저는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미친만두 5개 넣어서 왔어요. 그리고 제가 만든 김밥, 이 김치는 쿠팡에서 제가 즐겨 먹고 있는 김치인데요. 선농원 실비김치, 그 다음에 총각김치예요. 맛있게 잘 먹을게요.
매움주의 장인라면 맵기는 핵불닭보다 좀 더 매운 것 같고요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맛있게 드실 것 같아요. 저는 맛있게 매운 것 같아요.
이렇게 맵장인 챌린지가 있더라고요. 저는 따로 신청을 하지 않을 거지만 한번 읽어는 볼게요. 고추의 맛으로 꽉 채운 스코빌 지수 12,000, 부투, 졸로키아, 하바네로, 청양고추, 베트남 고추, 통, 페페론치노까지. 그게 바로 더미식 매움주의 장인라면 맵장인 인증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